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새사람이 되었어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왜 행복하지 않다고요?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행복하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주셨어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다음 그림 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셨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어둡고 캄캄한 이 세상 속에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빛으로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과 새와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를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드셨어요. 나는 누굴 닮았나? 하나님을 닮았지. 하나님의 숨결이 내 코에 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 우리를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드셔서 우리 코에 생기를 훅 하고 넣으셔서 물고기 어디 살아 행복할까? 물속에 헤엄치며 살아 행복하고, 새는 하늘을 훨훨 날아야 행복하고요.
하늘에
또 나무는 맞아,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행복하듯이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들은 우리는 누구와 함께 해야지 행복한 존재를 만드셨어요?
땅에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기억하고 누리고 있으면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축복을 주셨는데 따라해보자. 이 세상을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해라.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해라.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 세상은 다 누구 거?
내 거.
어, 이 세상은 다 내 거로 주셨어. 그래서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 없이 하나님이 어디와 함께 하신다고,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만 있으면 너희는 정말 정말 행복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왜 저기 물고기에 왜 글자가 써?
자, 하나님께서 이 행복한 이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중요한 언약을 하나 주셨는데 그건 바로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어? 너 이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 보면서 어떤 생각해? 어? 하나님의 말씀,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게 하는 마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게 하는 마귀 있다.
그러니까 이 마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중앙의 선악과를 보면서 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비밀 하나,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만 잃어버리지 말라고 정중앙의 선악과를 주면서 이 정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절대 따먹지 말라. 이것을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에 전쟁이 일어났어. 옛뱀, 큰 용, 거짓말쟁이, 욕심자, 살인자, 사단, 마귀, 귀신이라는 존재가 이 땅에 내어 쫓겨나서 뱀 속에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정중앙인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 이걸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이 중요한 말씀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어. 하와야, 너 이거 정중앙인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고 했어? 음, 따먹지 말고 만지도 말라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께서 이 정중앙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한 이유는 너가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되고 선과 악을 알게 되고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께서 이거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라고 하와가 거짓말을 했어요. 그, 아, 마귀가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 말을 들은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정중앙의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아닌 마귀의 말, 뱀에 속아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열매로 보였어. 그 순간 따 먹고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 따라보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여 마귀의 자녀로 살게
마귀에게 묶여 마귀의 자녀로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민성이가 뭐라 그랬지? 따라해보자. 원죄.
원죄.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우리가 태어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엄마 아빠 뱃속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 묶인 원죄 가운데 태어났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믿을 수가 없고 만날 수가 없는 존재로 태어났어요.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 방법이 없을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주셨어. 이 방법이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 노래 불러볼까요? 시작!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꽝 박살내셨네. 야! 하나님 방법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방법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밟고 우리에게 문제를 가져다주고 원죄 가운데 살아가게 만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안에는 중요한 세 가지 비밀이 있어요. 어? 따라해보자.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떠난
죄 가운데 빠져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인 나를
마귀에게 묶인 나를 하나님 만나게 하신
하나님 만나게 하신 참 선지자 우리의
참 선지자 우리의 모든 죄를
모든 죄를 다 끝내신
다 끝내신 참 제사장.
참 제사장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마귀의 머리를
마귀의 머리를 완전 박살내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완전 박살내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요.
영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 말씀 주셨어. 하나님께, 하나님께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 된 신권세를 주셨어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야기했어요. 너희가 날마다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너희에게는 행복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너희에게 나를 보내시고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이렇게 성령 충만 받고 있으면 너희는 모든 문제 끝! 그리고 다시 행복한 마음이 시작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다음 그림. 어? 이 사람들 뭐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야, 그 예수님이라는 그 사람이 얘기한 거 말이 돼? 아니, 예수님을 믿으면은 아니 먹을 것이 뚝 떨어지던가, 아니면 내가 가난한 문제가 확 해결이 되던가, 아니면 우리 엄마의 이 질병의 문제가 끝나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죠. 아니면 내가 부자가 되던가 갑자기. 아니 이런 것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은 행복해진대. 말이 돼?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거나 돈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아픈 문제가 해결되거나 눈에 보이는 것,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잘났어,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나은 게 더 많아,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야지, 그래야지 난 예수님 믿을 건데? 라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얘기하는 건 저거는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다가 절대 행복해지지 않아. 그래서 예수님의 말을 듣지 않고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또 헉! 뭐예요? 이게 누구야? 우리 예수사랑의 그루터기들 같아. 예수는 그리스도. 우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걸어. 이것만 우리가 믿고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걸어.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나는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의 머리 꽝꽝 밟고 나에게 행복을 빼앗아가는 마귀를 탁 밟아버린 영적 싸움으로 행복해질 수 있대. 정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우리 예수사랑교회 그루터기들처럼 너무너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귀에 듣고 마음에 담고 영혼에 한 번의 만남 속에 영혼에 담는 자들이 있었지만 그 사람 뭐예요? 이 사람들 뭐예요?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아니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말해도 내 마음은 행복해지지 않아요. 내 두려운 마음은 안 없어져요. 내 슬픈 마음 해결되지 않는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다음 그림 보자. 이 많은 사람 중에 어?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어, 예수는 그리스도. 한 번에 예수님과 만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나 믿을래요. 여기 있는 사람 뭐예요? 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도 걱정하고 있는 사람. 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걱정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함께 있었어. 아무것도 없어요. 어, 들판 아무것도 없는 세상에 어, 예쁜 백합화와 책책책 하늘을 나는 새들이 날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걸 보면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길에 피는 백합도 하늘을 나는 새도 하나님께서 모두 다 어, 다스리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너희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시겠느냐. 그래서 너희는 이제 모든 문제 끝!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고백만 하고 있으면 너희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임지시고 너희를 축복하실 것이다. 예수님 끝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이 말씀으로, 아름다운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예수님 말씀을 비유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야 될까요? 한 번의 예배 속에
한 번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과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담고
내 영혼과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 사람이 되었어요.
새 사람이 되었어요.
아, 오늘은 옆 친구랑 장난쳤으니까 다음 주에 성공하면 돼. 마귀가 이런 생각을 가져다 줘요. 따라해보자. 한 번의 예배 속에
한 번의 예배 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새 사람이 되지 못하도록 나를 속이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나님 말씀으로 새 사람이 되지 못하도록 나를 속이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래서 일주일 동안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예쁜 드레스를 사고 그리고 장난감을 가지고 여러 가지 세상에서 행복하다고 말하는 것들을 하는 것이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한 번의 예배 속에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 속에 담아야지 예수는 그리스도, 이 고백을 통해서 새 사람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음 주만 지나면 우리가 형님반에 올라가요. 그쵸? 어린이집에서 난 형님반이 되고 그리고 또 초등학교에도 가고 우리가 새로운 현장으로 나갈 거예요. 그런데 옛날처럼 징징대고 슬퍼하고 짜증내고 두려운 모습으로 현장에 갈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 갈 거예요? 어떤 모습? 어, 매일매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주일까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돼야 되려면 영혼과 마음속에 뭐가 담겨 있어야 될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그래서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는 그리스도로 영적 싸움에서 날마다 순간순간 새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마귀의 머리를 밟는 영적 싸움하는 가장 멋진 모습으로 이제는 유치원, 어린이집, 그리고 초등학교, 그리고 이삼칠 나라 전 세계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 혼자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영적인 서밋으로 현장 속에서 우리가 가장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가 그리스도를 전달할 수 있는 우리 그루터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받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속으며 살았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마귀의 머리를 밟는 영적 싸움으로 새 사람이 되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성취하는 영적 서밋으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